법의 문틈, 시민의 손이 조직 스토킹을 막는다. 매일매일 음산한 속삭임과 기묘한 공사소음이 뒤섞이는 도시의 한 모퉁이, 우리의 주변에는 마치 연극 무대에서 튀어나온 듯한 가해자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자기 정체성을 잃은 채 마치 연인에게 너무 애착을 가진 변태처럼 행동합니다. 이들은 피해자를 따라다니며 속삭이고 심지어 작은 소음 속에 말이 섞이게 장비를 사용하는 등 다양한 기괴한 방법으로 불쾌감을 조성합니다. 하지만 누가 봐도 이들은 그들의 곁에 있는 특별한 관계를 갈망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렇다면 이들은 도대체 누구에게 무엇을 원하고 있는 걸까요? 조직 스토킹의 정의를 보면 특정 개인을 향한 지속적인 감시 괴롭힘, 그리고 심리적 압박이 그것입니다. 그리고 이들은 일상 대화 속에 끼워 넣거나 멀리서 오토바이 배달부가 지나가며 도망가듯 속삭이는 형태로 괴롭힘을 시도합니다. 아마 그들은 피해자가 그 특별한 관계를 이해해줄 것이라고 생각하겠지만 피해자에게는 그런 관심조차 없습니다. 이들은 자신들만의 세계에 갇혀 마치 우리의 관계는 특별해라고 외치며 누군가를 집착하는 모습이 참으로 웃깁니다. 만약 누군가가 아닙니다. 저 멀리 있는 피해자에게 무관심한 것도 아니 그를 향해 하늘 아래 그어지는 집착과 갈망조차 과거의 웃픈 연극처럼 보이는 거죠. 그러나 이들의 행동이 단순한 우스꽝스러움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가해자들은 대개 전파무기의 영향을 받아 자신의 행동조차 비정상적인 것이라는 자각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마치 조종당하는 인형처럼 반복적으로 피해자를 따라다니기 때문입니다. 누군가 이들을 보고 지금 뭐 하는 거야? 라고 묻는다면 아마도 그들은 나는 사랑하고 있어 라고 자신감 있게 대답할 것입니다. 그 끝없는 사랑이란 대체 왜 이렇게 괴로운 형상으로 드러나는 것일까요? 집착의 그런 모습은 그저 웃음을 자아내는 변태짓으로 보일 뿐이지요. 혹시 그들은 주변의 모든 소음을 무기로 삼아 자신을 방어하려는 것일까요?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